자, 금액 올려서 플레이어까지 연타로 한번 먹어볼게요. 3 사이즈 4야? 4대5에서, 아, 연타 이렇게 길게 안 나오네. 좀 보여주고 싶은데, 아, 어렵다, 어려워. 자, 모든 그림이 플레이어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힘 주시고, 힘 꽉 주시고, 플레이어 세게 갔습니다. 먹어보자. 자, 이기고 있어! 갖고 와! 어때, 얘들아? 아, 야, 오늘 승부 깔 때마다 왔네. 너무 좋다. 패스 한번 갈게요. 거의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이렇게 심장 졸이면서 베팅할 필요가 없어. 3600으로 400을 못 먹는 사람이 있다고? 그런 사람들 문의 주세요. 3600 충전하고 400도 못 먹는 사람들 문의 주세요. 제가 수익길 안내하겠습니다. 짱구 믿고 문의 한 번씩들 주세요. 아, 잘 피했다, 잘 피했어. 자, 이제 천천히, 자, 엉금엉금 한번 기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갖고 와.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아, 뭐야, 이거. 왜 이래. 아, 너무 늦게 까서 그런가 보다. 짜증나네.
야, 너는 내가 4천마감 하면 진짜 선물 하나 줄게. 아구지 너무 고맙다. 항상 고마워. 자, 처음 오신 분들은 네, 좋아요나 투표 한 번씩 해주시고요. 자, 아직까지 가족방 없이 이방 저방 돌아다니시면서 수익 못 보시고 혼자 하시다가 손실 많아가지고 시드 이제 얼마 없는 분들, 자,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자, 첫충 10%, 매충 5%, 자, 각종 payback, 자, 연승 연패, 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벤트, 자, 수익 볼 수 있는 이벤트 많이 만들어 놨고요. 자, 필요하신 분들은 링크 클릭하시고 문의 한 번씩 주세요. 아니야, 늦게 온 거 아니야. 안 좋을 때 안 오고 좋을 때 온 게 운이 좋은 거지, 너가. 싹 3. 자, 5대5에서 뾰족이 하나만. 아, 내려버리면 어떡하냐. 야, 이걸 내리는 건 말이 안 돼서 내가 이번에 뱅커로 제대로 한번 내려줄게. 봐라 한번. 아니야, 할 수 있어. 아, 할 수 없어. 야, <laughs> 점점 내려가는데? 여기서 플레이어 강습 한번 가겠습니다. 자, 적중씨 여러분들 많은 호응 부탁드리고, 자, 이거 먹으면 끝난다. 진짜 끝나. 자, 7대0. 그렇지! 갖고 와! 귀엽다! 싹 갖고 와. 그냥 땡겨! 도망가자. 자, 뱅커 50콩. 뱅커 50콩 막발입니다. 막발 슛! 샷! 자, 2, 3, 4, 5. 아, 골을 못 넣네. 자, 처음 오신 분들 좋아요 투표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뱅커 막발 슛!
갖고 와! 뾰족하게 에이스로 싹 갖고 와. 그냥 귀엽다. 가져와. 자, 여러분들 이렇게 깔끔하게 4천 마감 성공했습니다. 자, 호응 감사드리고 <clears throat> 성공 깔끔하게 했고, 자, 여러분들, 자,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자, 호응 많이 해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근데 아구지랑 거유불급은 가족분이고, 자, 채팅 아직 안 쳐주시고 가족방 입장 안 하신 분들, 자, 링크 클릭하고 문의 한 번씩들 주시고요. 자, 2차 방송 2000출 4000 마감 깔끔하게 성공했고, 2부 방송으로 좀 쉬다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저랑 계속 함께하고 싶다, 복금이 수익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링크 클릭하고 문의주세요. 자, 시청해주신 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3부 방송 시작할 때 가족방에 공지하니까 가족분들은 편하게 기다리시면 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오늘 3월 14일이죠. 네, 3월 14일. 자, 3월 14일 화요일입니다, 여러분들. 자, 3월 14일 화요일. 자, 2000출 4000 마감 깔끔하게 진행 가면서 성공시 또 저희 가족분들한테 치킨 20마리 야무지게 한번 쏘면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오신 분들, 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자, 본인이 대우를 잘 못 받고 게임을 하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링크 클릭하시고 문의 주시면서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2000출 시작할게요. <clears throat> 네, 지금 데칼로 이렇게 4개, 2개, 4개, 2개 떨어져 있는데, 일단 소액으로 일단 플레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들. 그림을 깨는 것보다는 그림을 타는 게 그래도 승률이 높더라고. 자, 그림 한번 타보겠습니다. 플레이어 갈게요. 자, 2대 2대 6이야. 자, 올려보자. 3 사이즈. 아, 9가 떨어지네요. 자, 그림 바로 꺾였으니까 또 다시 저는 여기서 플레이어 마틴 들어가겠습니다. 자, 플레이어 300 들어갈게요. 자, 처음 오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플레이어 300 들어가자. 와, 여기 안 되겠는데? 자, 방 좀 바꿔볼게요.
You give me tunnel vision.
I got that tunnel vision. You give me tunnel vision. Tunnel vision. You give me tunnel vision. I got that tunnel vision. You give me
자, 처음 오신 분들, 자, 좋아요 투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tunnel vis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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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sion,
일단 본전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또 9대8 왔냐. 야, 진짜 죽겠다. 자, 천천히, 자, 금액 조절 다시 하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Tunnel vision, tunnel vision. You give me tunnel vision. I got that tunnel vision.
와, 진짜 계속 지금 이러네.
Tunnel vision. You give me tunnel vision. I got that tunnel vision. You give me tunnel vision.
자, 여기는, 자, 다른 데 들어가 볼게요. 와, 여기서 또 꺾인 거야? 이 플레이어로 다시 한번 꺾어보자. 자, 플레이어 들어가겠습니다, 님들. 자, 적중시 많은 호응 부탁드리고, 자, 처음 오신 분들 좋아요, 자, 카톡 링크 클릭해서 문의 한 번씩들 주시고, 자, 팔로 싹 갖고 와! 자, 드디어 한번 먹었습니다. 와, 미치는 줄 알았다, 미치는 줄 알았어. 자, 연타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자, 여기 뱅커로 2연승 한번 가보자. 아, 자꾸 이거 틀리는 모습만 보여줘가지고 이거 말이 점점 없어지는데, 야, 진짜 말이 안 나온다, 실력이 지금. 자, 아직 안 끝났으니까.